분이 아,
또 오세요.
아, 아직도
그렇습니다.
응, 또
야,
어, 글쎄
오실 거예요.
정말 진,
지금 오고 계세요.
안 오신 분들이 아직 많은 것 같은데.
진정된 사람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은 가슴이 미어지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사랑과 은총을 덧입고 오늘 하루도 살아감을 감사 올립니다.
아버지.
특별히 이천 년 전에 오늘은 주님께서 모든 택한 백성들의 저주와 징계와 재짐과 상함을 감당하시고 골고다 선상에서 생명을 버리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 덕으로, 그 은택으로
아버지.
상함을 면했고 멸망을 면했고 지옥을 면했고 정말 그 어떤 문제도 뛰어넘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장중에서 살아갈 수 있음을 감사 올립니다. 이런 것들을 시대적인 흐름과 때맞추어서 가장 최첨단 빅데이터를 오늘도 어, 우리가 익히지 아니하면은 악한 지혜로운 자들을 이길 수가 없기에 우리 김문덕 교수를 특별히 세우셔서 우리 부천 웰다잉 문화연구원 주관으로 주마다 이렇게 아, 귀한 예, 그 과학과 문명과 최첨단의 빅데이터를 엿볼 수 있는, 배울 수 있는 시간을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신 것을 무한히 감사를 올리면서 모든 배움의 시종을 위해 모든 지혜의 성령 되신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은혜가 함께 임마누엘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영원하신 우리의 사랑의 구주, 생명의 구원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고맙습니다.